사랑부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9월 말씀 암송하는 시간이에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이에요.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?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. 아멘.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. 아멘. 우리 이 말씀의 뜻을 한번 알아볼까요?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예요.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래요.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 욕심과 생각은 버리고 때론 힘들고 어려움이 닥쳐와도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거라고 말씀하세요. 우리 사랑부 가족들은 오늘 말씀을 잘 지켜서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 이 말씀을 손동작으로 한번 외워볼까요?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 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. 아멘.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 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. 아멘. 사랑부 가족 여러분, 예수님의 제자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. 9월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내 욕심과 생각은 버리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날마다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는 사랑부 모든 가족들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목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성경암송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